이걸 그냥 오네? 지랄하네 씨발. 그게 맞겠냐 새끼야? 아 이거 쓰기 싫은데? 한 대 맞고 어디로 가야 되지? 뭐야 이거? 들키겠다 이거. 안 들켰네. 근데 이게 여기서는 하얗게 이렇게 테두리 있어가지고 사실 얘가 진짜 못 보면은 병신이긴 함. 피해주고. 잠깐만. 아, 나 죽었나? 여기 하나도 있으면 사는데. 오케이. 그냥 가자. 살았다. 아, 씨. 나 죽었네. 이러면? 인코스 박스에 타오죠? 잘한 살지도. 일로 들어왔네. 죽었다 이거. 까비. 이거 사픽 돌리면은, 사픽 발전기 돌리면 좋아요. 이러면 판자 안 쓰고, 이러면 이제 판자 두 개, 그 발전기 두 개 돌렸죠? 하나도 안 쓰는 거는 맞는 것 같고, 여기서 어차피 이거 써봤자 2, 3, 4픽이 발전기가 다 돌린 상태이기 때문에 굳이 할 게 없죠? 이러면 눕는 게 더 좋아요. 그러니까 발전기 돌리는 거 봐가면서 왼쪽에 UI 보면서 템포 이해하면서 이게 여기서 써야겠다 안 써야겠다 생각을 하는 거죠. 아이 좀, 좀 칭찬해주면 좀 가만히 있어라 새끼야 좀. 아, 또 욕 나오게 하네. 야, 하긴 씨발 데드하드 쓰는 새끼들이 또 저렇지. 미친 새끼야. 그러니까 쳐나와서 구석에서 힐이나 하던가. 존나 못하면서 씨발 뭐하는 거임? 아니 좀 주제에 맞게 하라고 게임을 좀 제발. 그냥 뭐 할라 하지 말라고.
형 진정해 크크크크크크.
아니 니가 진정해 생겼냐고. 할 수 있는 벌레 지금 다 하고 있는데. 아, 방문 잠가놓고 씨발 거 문틈새로 F킬러 존나 뿌리고 싶네. 아니 템포 다 잡아놨더만 뭐하는 거임 대체. 아, 존나 짜증나네. 난가 이거 계속? 아, 이거 존나 부담스러운데? 오씨. 아, 안으로 왔나? 죽나 이러면 나?
죽었네. 와우! 살려줬는데? 게이득? 아, 이게 닿네. 아, 이거 저기 될라나? 잠깐만요. 위치 보고. 괜찮네. 이러면 여기서 게임 끝내보죠. 그냥 이거 그냥 거르고. 끝까지 따라와라 제발. 아, 저 창틀 안 주네. 이런. 어쩔 수 없다. 여기 비비자. 안녕하세요. 아, 위치 바뀌는 거 진짜 개반데? 아, 살짝 벽에 떨어져서 쉬는 소리 안 들리게. 오, 씨. 아, 못 피했다. 아, 진짜 아쉽다. 이거는 돌릴 것 같은데요? 아니, 그러니까 안 썼으면 살았진 않겠다. 근데 난 죽었을 것 같아요 이건. 이러면은 작집 좀 돌다가 죽어야겠는데? 이거는 그래도 그 고쪽도 작집이야. 이거 무조건 작집 가야 돼. 작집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것도 써야 돼요. 나한테 안 오면은 이번 턴에 열쇠 충전해야 됩니다. 못 나가는데? 어우, 무서워라. 오, 씨발. 오! 오, 씨발! 오, 겁나 무섭다. 들켰나? 잘 가고. 야야, 이피가 그거 되겠나? 그 옆에서 어그로 끌고 있잖아. 얘들아, 그 두 명이서 처음 뭐 하는 거니 대체? 그냥 좀 욕심 쳐부리지 말고. 그 3피 그럼 씨발 니들 그 두 개 다 돌릴 때까지 버텨줄까? 헉이나 버텨주겠다. 아, 이거를, 야, 이게 올킬각이 지금 잡히네. 야, 이거 좀, 아, 작집 돌려봐. 이거 잡아. 그냥 무조건 작집 잡아야 돼. 뭐 결과론적이지만 사피한테 붙었으면 좋았겠는데, 그냥 예. 그러니까 차라리 나한테 와라. 걸고 바로 사픽한테 갈 수도 있고, 걸었을 때 만약에 원감이면 사픽이를 못 돌리겠죠? 근데 1로는 안 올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이러면 이거 1로 오겠네요. 그러면 사픽이 다 돌리고 여기서 제가 어그로 좀 잘 끌어야 돼. Good. 발전기 2층에서 떨어지는 거 조심하고. 근데 얘도 알 거거든요. 제 위치 받고 내가 이거 문 달라는 거 알 거예요. 아, 살린 게 일단 지금 베스트고. 절로 왔을 때 얘가 살 수 있냐? 얘도 못 살겠죠, 그죠? 사픽 잘 가고. 안 걸 것 같은데? 일단 이거 시계 풀고. 애들 갈고리 한 방 걸려가지고 시간이 많아요. 바칠로 보고 힐하는 거 잡으러 간다. 다 죽겠다 이거. 그걸 또 거네?
그러니까요. 아까 그 3픽이 지랄 안 해서 안 걸렸으면은 이까지 안 왔다니까? 그 미친 짓을 한번 하는 바람에 이게 스노우볼이 그냥 뒤지게 굴렸죠. 이거 플룻이네. 아, 이거 좀 부담스러운데? 플룻은 근데 타이밍 좋네. 환자는 오, 안 썼네? 레전드. 그냥 열쇠라 가지고 그냥 이거 무조건 살 수는 있긴 해요. 살짝 뛰어서 뛰어야 됩니다. 그것 때문에. 위열 없어서. 안 되지 친구야, 그지? 가야겠지? 하, 너는 비빌 생각하지 마라. 형 나갈게. 방금 살짝 거리 두고 뛴 거예요? 뭐 말씀하시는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이게 작집 코스에서 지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한 거? 이렇게 한 거? 나 얘기했잖아. 그 신음 소리 최대한 적게 듣게 하려고. 사플 못하게 하려고. 근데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되긴 하는데 그냥 이제 뭐 좀 더 디테일하게 한 거죠. 왜냐면 열쇠 때문에 어그로 시간이 남잖아요. 나가자 이건 그냥. 열쇠 안 했으면 그렇게 못했죠. 이거 왜냐면 뛰기 바빠요. 아, 애초에 이거 열쇠 없었으면은 이 짝집 아웃코스는 backstep 확인을 하기가 좀 까다로워가지고 틈이 없거든요. 아, 이거 낀 사람들은 무슨 뭐 씨발 어디 뭐 병 걸렸나. 참. 그러니까 디테일하게 하자면 또 데바데가 또 한도 끝도 없는 게임이라. 그렇죠. 그러니까 발자국 소리 그리고 그 발자국 소리랑 신음 소리 다 들릴 수도 있으니까. 네. 아, 말도 안 되는데. 아, 진짜 제발. 와, 씨, 운 뒤지게 좋았다 이거. 뭐 질리지 않을까 싶네요 저. 나이스. 아, 지금 느낌대로 일단은 갈게요. 막 일이 더 추가됐는데 또 그만큼 또 재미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아, 일찍 더 갈 거야. 아이씨. 안녕하세요. 다음 가자.
아, 들어오겠다. 아, 실수했나? 존나 쳐눌렀는데? 까비. 작집 쳐돌렸네요. 아, 됐다. 근데 안 쓰는 게 나았겠다. 안 쓰는 게 나았겠어. 이게 썼으면은 어차피 내가 이제 내려온 동선 해가지고 큰 집이라 가지고 얘가 못 돌렸을 것 같아요. 아니 뭐 이게 이 정도면 됐어요. 안 쓰는 게 나았겠다. 그냥 결과적으로 잘 됐다. 오늘 좀 잘하네. 오늘 내가 좀 그냥 잘한다. 그냥 내가 좀 느낌 있네 오늘. 스스로가 봤을 때 좀 잘하고. 아, 참 부담스럽네. 작집은 절대 안 될 것 같고 저 구조물이 제일 중요한데 지금. 저 근본도 없는 막 병신 구조물이면 죽는다. 기현인가? 씨발 말이 씨가 됐네. 개금. 나이스. 이거 나한테 안 온다. 슈. 아, 맞다. 이거 계속 봐야 되는데. 아, 근데 뭐뭐 하는 나는 정말 그걸 쓰기가 좋아. 그 말투가 자막 달만한, 그냥 자막을 달기 되게 좋은 그런 말투라 해야 되나? 좀 그럼. 그니까 봐. 이런 상황에서 님들아 돌담보다는 저 기억니은 남기는 게 훨씬 좋아요. 사실 이게 여기는 판자 빠지면 그렇게 좋은 건 아니라서 기억니은이 훨씬 좋죠. 허니버터칩 신상 드셔봤냐고요? 나온지도 몰랐습니다. 근데 반부절 때문이라도 그치. 반부절 없어도 뭐 무조건 저기 가는 게 낫지. 왜냐면 이거 반대로 돌면 되게 불편하죠. 구도 이렇게 돌면은 불편하니까. 나왔네. 오, 이걸 여기서 능력 써주면은 난 너무 좋지. 자, 질러보. 아, 까비. 여기서 그냥 지르죠. 뭐 반대로 죽어야지 뭐. 이거 어차피 죽는 거라. 질러라. 까비. 아쉽고 이거. 그렇게 하면은 얘들아, 그렇게 하면 발작이 좀 뭉치지 않을까? 그 살인마 데리고 오고 이런 건 다 좋은데 그 기본적으로 사피가 네가 해야 될 거 좀 해야지. 물론 뭐 기대는 안 한다만 니들이 작집 쳐돌려놓고 그거 돌리면은 여기 세 개 지금 뭉쳤는데 이거 누가 풀 거냐고. 이러면 작집 라인으로 내려가야 되거든요. 살리는 타이밍이랑 살인마 위치가 정말 중요해서 최대한 시간 끄는 것 자체는 좋아요. 어차피 저거 돌릴 시간 충분히 끌어준다는 거. 그냥 작집 못 가겠다 이러면. 여기 이거 쓰는 건 좀 개빡센데? 아, 아, 벽돌아 안되지. 그것이 되겠어? 딴 데 가면 뒤질 것 같은데 이건? 가보자 그냥. 오케이. 바로 내려야겠다. 어? 씨발. 오케이. 이건 어쩔 수 없네. 난 간다. <laughs> 이건 뭐 죽어야지. 이거는 님들 이건 못 살아요 이거 맞죠? 예. 이거는 못 살아. 이거 죽어야지 이거. 아씨. <laughs> 가불기잖아 이거. 그래도 뭐 발전기 이러면 안 뭉치나? 모르겠는데 뭐 알아서 해라. 뭐 니들 뭐 살다가 말다가 뭐 내 할 바는 아니지. 이거 그 찐 레일리 아니더라고. 레일리 짭이 많더라고요. 몰라, 그냥 레일리가 짭이 있던데? 나도 몰라요. 그냥 레일리를 따라하던데요? 한섭에서 레일리가 유명하나? 나도 잘 모르겠어. 뭐 왔다. 방금 저거 뭔데? 고스트인 것 같은데? 아, 뒤에 왔다. 이 사람 잘한다 되게. 저번에도 만났는데 이 레일리 짭. 이 사람도 되게 잘하네. 잘한다. 동선도 너무 좋고. 이거를 존나 지키네. 아, 센터를 잘 먹어줘야 돼. 저렇게 어그로 끌릴 때마다 사이드로 빠져주고, 그래 바로 붙어주고, 이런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맵은 살인마가 이렇게 발전 견제할 줄 아는 애면은 생존자가 정말 잘해야 돼요. 근데 2픽 있어가지고 할만해요 이거. 야, 이 사람 이렇게 잘했나? 와, 말이 안 되는데 존재감이. 잘한다 되게. 얘도 잘해주고 빠질 때 빠져고. 얘에서 얘가 안 죽으면 개이득이거든요. 그래서 힐 해주면 되는데 힐 먼저 해주죠. 얘 자리 없으니까. 야, 저거는 언젠가는 돌릴 수 있어. 야, 뭐 이러면은 그냥 빼면은 그냥 중간 다시 돌리고. 아, 테이프 넣으러 갔구나. 내가 왼쪽을 못 봤네. 야, 판 진짜 수준 높다. 와, 이게 말이 되나? 아니야, 짭이었어. 근데 이 정도면 짭보다 더 잘할 텐데. 짭은 오라팍 안 쓰거든. 아, 한계가 있으면 그런 사람들은. 아니, 존나 잘하는데 이 사람? 아, 혼자 지금 게임 다 캐리하고 있잖아.
빠지자. 저기로 가. 이렇게 수준 진짜 높은 판은 진짜 천천히 해야 돼요. 천천히. 아예 급할 게 정말 아예 없어. 이럴 때 서두르면 안 되거든요. 이런 판 천천히 해야 돼. 레일리 테이프가 있나? 이거는 힐을 조금 해주는 게 좋긴 한데 가서 같이 해주자. 이러면 이건 같이 하는 게 서로 동선이 맞음. 예, 이렇게 해야 다른 사람들 시간이 더 빨리 쓸 수 있거든. 아, 판 진짜 수준 높네요. 진짜 역대급인 것 같습니다. 되지. 이걸 절대 즉시 안 당함. 이러면 한 대 맞고 그냥 넣어버리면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해야 됨 이거. 이거 켜지면 좋은데. 테이프 작업 다 하고 이거 라인업이 좋기 때문에 좀 여유롭게 해도 돼. 이거 솔직히 4픽 빼곤 다 잘하거든요. 예. 구멍을 찾았네 제가. 한 개 남았다. 발전. 아, 이거 그냥 끝내자. 이거 끝내는 게 맞다. 심리가 이까지 걸어서는 안 올 것 같고, 그리고 여기는 TV stack이 잘 안 차는 곳이기 때문에 맞다. 이러면 무조건 끝내는 판단이 맞아. TV 다 끄고 다니는 게 원래는 맞아요. 저 이게 4픽 주고 돌릴게요. 이건 어차피 쟤는 즉처각이라. 그쵸, 그 한방 노리는 것 때문에 이제 테이프를 끄고 다니는 거죠. 와, 수준 진짜 높다. 이 4픽만 좀 잘했으면은 이거는 그냥 개토왔다. 이건 진짜. 빼라. 수준이 너무 높아요. 그냥 애들 생존자들이 너무 잘함. 내가 이래서 생존자가 님들아 유리하다는 말이 계속 이 말이에요. 나가자 그냥. 야, 이 사람 와, 아니 이렇게 잘한다고? 와, 말도 안 된다. 아니 내가 이 판 계속 쭉 봤거든요. 아니 존나 잘하는데?
와, 아 진짜 존나 잘한다 이 사람. 개말도 안 되는데? 아니 이 정도 퍼포먼스로 보인다고? 와, 그때 방송 찾아왔던 사람이야. 존나 잘한다 이 사람. 내 상상 이상이네 그냥. 아, 그 레일리 짭인 것 같아요. 레일리가 원래 직업은 레일리고. 와, 존나 잘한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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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최근에 본 한국 생존자 중에 제일 잘한다. 원탑이다. 아무도 못 이긴다. 이거 지금 열쇠 들고 저 정도면 진짜 존나 잘하는 거예요. 예, 나인 거 아나봐. 오늘 닉네임 오늘 바꿨는데 안해. 아, 진짜 진짜 잘한다. 인정. 아, 괜히 내 퍽 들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 잘함. 이 사람이 이 사람이네. 아, 어제 얼마 전에 오셨던. 야, 님 진짜 잘한다. 아, 감탄했어요, 게임하면서. 와, 중간중간 어그로부터 판단, 중간에서 어그로 끌어주면서 빠져주고, 중간 그 우리 중간 발전기 지키려는 거에서 거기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티키타카 하면서 안 맞으면서 최대한 살면서. 야, 니 진짜 잘한다. 인정, 인정. 아, 님 이 판 노걸 아니었어요, 님? 와, 최근에 본 생존자 중에서 압도적인데요? 그냥 아무도 님 못 이김. 야, 진짜 진짜 잘하더라고. 아, 판단들이 너무 좋아, 그냥. 와, 진짜 잘하시네. 아, 그러면은 원래 그 실버스 레일리가 님이에요? 그러면은? 아, 에픽에서 옮긴 지. 그러니까 하긴 님들 레일리가 짭이 있을 수가 없어. 야, 그럼 레일리가 이 사람이었네. 그래, 어쩐지 레일리가 짭이 있는 게 말이 안 되지. 아, 이 사람 맨 처음에 봤을 때도 아, 와, 근데 님, 근데 원래는 이거 안 꼈잖아요, 오라퍼. 와, 보통 자기가 어느 정도 짬 차면은 지가 다 맞다 생각해가지고 이거 퍽 갈아타는 게 쉽지가 않은데 님은 되게 좀 지적 능력이 높나 보다. 원래 이거 안 꼈었잖아요. 예전에 막 그 퍽 이상하게 꼈었잖아요. 와, 님 확실히 배우려는 자세 자체를 게임 잘하는 사람들은 뭔가 달라. 야, 게임 못하는 새끼들 말을 안 듣거든. 아, 저 정도였네. 그러니까 님들 내가 얘기했지, 레일리 저 사람 이거 안 썼을 때도 잘했거든요. 근데 저런 잘하는 사람들 이런 거 붙여버리면 그냥 답이 없어요. 저렇게 두 명 게임 굴리면 그냥 절대 안 죽음. 그냥 생존자. 아, 전판 개털었잖아요. 그냥 저랑 저 사람이랑 한 대, 나는 한 대 맞았나? 아, 둘 다 한 번도 안 걸렸잖아요. 하, 씨, 미쳤다 진짜. 이 정도구나. 역시 내가 맞다.